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봉구청장 이동진입니다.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개판 5분 전 프로젝트 시작을 축하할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올해도 개판 5분 전 프로젝트에 많은 청소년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. 참가해 준 팀만 47개 팀인데요. 공연과 봉사, 인권, 그리고 코로나19를 주제로 한 단편 영화 제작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준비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이 개판 5분 전 프로젝트 사업은 도봉구 혁신교육지구 사업 중에서 대표적인 사업입니다. 그리고 전국적으로 매우 유명해진 사업인데요. 벌써 올해 6년 차로 접어들었습니다. 이 개판 5분 전 프로젝트는 아시다시피 청소년 여러분들이 직접 기획하고 실행하고 또 평가까지 하는 전 과정에 스스로 참여하는 여러분들의 주체적인 활동입니다. 올해 개판 5분 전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47개 팀의 청소년 여러분들이 기획하는 이 프로젝트가 무사히 완성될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개판 5분 전 프로젝트가 여러분의 생각과 그리고 마음의 크기를 키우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